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또 2월 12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렇게 12품종 지금 준비했고요. 우수종자목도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전시작도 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번개 중투입니다. 아주 귀한 개체지요. 번개 특유의 변에 색감이 개나리 빛을 띠면서 아주 극황색으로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고요. 변이 약간 뒤틀리는 게 번개 특유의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촉수가 지금 5촉인데 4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전진촉 무늬 화려하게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번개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번개 중투입니다. 중투는 굉장히 귀하죠. 호로도 조금 볼 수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중투로 멋지게 나온 개체는 굉장히 보기 어렵습니다. 귀한 개체 또 한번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2번도 환엽서반인데요. 이 개체는 전시작으로 준비해 보셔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도 아주 극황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으면서 세력을 받아서 지금 화려하게 나왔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맨 뒤쪽부터 해서 전 입장에 이렇게 색감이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전시작인 환엽서반입니다. 3번은 아가씨입니다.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아가씨 특유의 그런 예쁜 변을 가지고 있지요. 종자목 하십시오. 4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이 개체도 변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진청에 아주 백올이 깊으면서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신라의 또 자태를 잘 보여주고 있는 전형적인 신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종자목입니다. 5번은 단엽성의 서반중투입니다. 아주 초세가 상당하지요. 여러 촉 만들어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 개체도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한쪽에서 양방으로 아주 벌보도 되게 굵게 신화를 올리면서 성촉을 시켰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변도 힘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또 촉수 늘려보십시오. 촉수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7번은 백두산입니다. 호피 무늬가 이렇게 극황색으로 무늬가 발현되기도 어려운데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또 굉장히 전진적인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지요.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전시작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8번은 포항 산반 단엽입니다. 이 개체는 종자목이고요. 실제로 또 신화 올라올 때 보면은 산반 중투로 또 단엽 중투로 또 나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한 개체입니다. 변이 아주 또 예쁘고 굉장히 엽이 아주 후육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9번은 환엽 중투고요. 변이 아주 예쁘죠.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10번은 진주룡입니다. 아주 이 홍두가 피는 그런 개체지요. 배양종이지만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한 분 정도 또 난실해 두고 예쁘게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뭐 촉수가 다섯 뒤에 촉이 잘려져 있는 촉도 있고 잎장이 작은 개수도 있지만 다섯 촉이나 돼서 꽃은 곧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1번은 남해소입니다. 아주 원판 소심이 예쁘죠. 지금 꽃 이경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잎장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또 남해소에서 또 비닐을 가끔 일으켜서 복륜으로 또 나와서 아주 백설공주로 유명하지요. 만약에 또 배양을 하시다가 비닐을 일으키면 대박입니다. 예쁜 또 남해소입니다. 그리고 12번은 아주 특색 있는 자색설입니다. 꽃이 지금 상경이 이렇게 아주 짙은 자색을 띠면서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이 개체는 꽃이 피면서 꽃잎이 뒤로 이렇게 또 날개를 펴듯이 벌어지는 게 특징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설이 굉장히 지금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짙은 자색을 띠는 꽃이 상당히 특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특색 있는 자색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12품종 준비했고요. 뿌리벌버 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1번은 번개 중투입니다. 보시면 무지나 또 호는 가끔 있지만 중투로 이렇게 멋지게 또 나와 있는 건 보기 굉장히 드물지요. 색감도 굉장히 아주 개나리빛의 극황색의 무늬를 잘 발현시키가 나온 그런 개체입니다. 번개 특유의 약간 뒤틀림이 이렇게 있지요. 그러면서 중배가 부르고 변도 아주 예쁜 번개입니다. 촉수는 지금 5촉에 아마 자마하고는 다 있겠지요. 밑에 이제 뿌리하고는 건강한 걸로 알고 있고요. 만약에 하시는 분이 계시면 분을 또 털어서 뿌리하고 보여드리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아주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번개 중투입니다. 무지에서 두화로 번개가 두화로 피죠. 그러면 중투면은 당연히 또 중투화가 필 수도 있겠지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건강합니다.
이제 맨 뒤에 촉에 지금 잎이 요 세 잎장이 잘려져 있고요. 나머지 네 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변이 굉장히 예쁘죠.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작은 조금 자그만 해도 굉장히 변이 아주 예쁜 번개 중투입니다. 다섯 촉의 길이는 8.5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문의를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십시오. 아주 귀한 번개 중투입니다.
네, 이번은 환엽서반인데요. 굉장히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전 잎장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지요. 그리고 색이 아주 전체적으로 맨 뒤쪽부터 해서 다 빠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작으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촉수는 지금 6촉에 아마 자마하고는 다 있겠지요. 뿌리는 만약에 하시는 분이 계시면 털어서 또 보여드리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빠지지 않으면서 색감 자체가 전 잎장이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어서 전시작으로 한번 또 출품해 보십시오. 6촉의 길이는 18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문의를 드리겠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전시회 출품도 한번 해보시고요. 멋지게 작품을 또 만들어 보십시오. 이제 제대로 지금 세력을 받아서 이렇게 엽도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또 극황색의 무늬가 잘 발현되고 있지요.
환엽 서반입니다.
네, 3번은 아가씨입니다. 보시면 아가씨 특유의 그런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녹갓을 또 잘 쓰고 있는 아주 멋진 아가씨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전진촉이고요. 길이는 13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45만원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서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전 잎장이 깨끗한 아가씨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 아가씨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 지금 5가닥입니다. 6가닥이네요. 짧은 뿌리까지 해서. 그리고 중비가 부르면서 아가씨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지요. 색감도 황으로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한쪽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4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주 이 개체는 상당히 예쁘게 생긴 신라입니다. 색감도 진청의 복륜 무늬가 아주 황으로도 예쁘게 들어있지요. 백올도 깊고 전형적인 신라의 자태를 보여주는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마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계속 촉수를 늘려놓으면 굉장히 예쁘게 또 자라는 개체지요.
백골도 상당히 깊습니다. 보시면 촉수는 지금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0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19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그런 신라입니다. 예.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4번 신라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이렇게 가닥수 3가닥, 4가닥이죠. 아주 건강하고요. 상당히 예쁘게 생긴 신라입니다. 촉수 한쪽에 지금 자마가 또 하나 이쪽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이렇게 복류 무늬도 발현시키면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5번은 단엽성의 서반중투입니다. 아주 백골도 상당히 깊고요. 엽성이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오가져 있으면서 무늬도 아주 색감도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초세가 아주 멋진 단엽성의 서반중투고요. 촉수 한쪽에 양쪽으로 자마 두 개 있고 뒤에 벌브가 또 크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길이는 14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여러 쪽 만들어서 또 전시작으로도 한번 준비해 보셔도 좋을 만큼의 초세가 아주 멋진 단엽성의 서반중투 되겠습니다. 네, 단엽성의 서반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닥수 6가닥, 5가닥 정도 되네요. 6가닥의 짧은 뿌리까지. 뒤에 벌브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무늬 아주 화려한 또 서반중투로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에 백골도 깊고 까랑까랑하지요. 종자목 하십시오. 한쪽에 지금 자마가 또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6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아주 이 개체도 보시면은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녹가슬도 이렇게 예쁘게 쓰고 있습니다. 변이 이렇게 상당히 예쁘지요. 촉수는 지금 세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요 한쪽에서 양방으로 아주 굵게 지금 신화를 올려서 성촉으로 올렸지요.
그래서 촉수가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각각 촉에서 또 신화들이 튀겠지요. 세 촉에 지금 자마가 2개 있고요. 길이는 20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요게 이제 치마 입장에 약간의 상처가 조금 있지요. 전진촉하고 나머지는 전 입장도 아주 깨끗하고 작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아주 튼실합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금방 촉수가 늘어나는 입변중투입니다. 네, 6번 입변중투입니다. 아주 초세가 상당히 좋죠. 그리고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한쪽에서 양쪽으로 지금 촉수를 아주 굵게 벌브도 굉장히 튼실하게 잘 올렸지요. 그러면 촉수가 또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각 촉에 또 자마들은 하나씩 있겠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초세가 상당히 좋은 입변중투입니다. 네, 7번은 백두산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아주 극황색으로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죠. 전진촉이 지금 발전을 해서 아주 멋지게 지금 무늬를 전 입장에 발현을 잘 시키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입장수도 지금 6장이지요. 그리고 신화 한쪽 밑에 또 굵게 이렇게 무늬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화려하게 호피 무늬가 굉장히 극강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뒤에 모주 촉에는 잎이 끝에 약간의 갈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은 아주 깔끔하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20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24만원입니다. 전시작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그러면 이제 일렬로 이렇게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서 전시회 한번 출품도 해 보십시오. 이렇게 극황색으로 무늬가 전체적으로 또 잘 발현되기도 어렵지요. 세력받고 하면은 또 멋지게 무늬도 잘 발현되고 하겠습니다.
네, 백두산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색감이 전 입장에 이렇게 극황색으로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 있죠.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전시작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신화도 한쪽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금방 늘어나겠고요. 신화에도 지금 무늬가 들어서 나오고 있지요. 아주 극강색으로 멋진 백두산 되겠습니다. 네, 8번은 포항 산반 단엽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유명하지요. 굉장히 변이 아주 후육이면서 산반 단엽 중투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안쪽으로 반성이 아주 이렇게 지금 강하게 또 들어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산반 단엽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변이 아주 예쁘고요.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0.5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아마 또 신화 올라올 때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멋지게 나오는 그런 포항 산반 단엽 중투로도 발전시켜 보십시오. 변이 아주 예쁩니다.
네, 8번은 포항 산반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지금 가닥수가 두 가닥입니다. 그래서 종자목입니다. 이 개체는 멋지게 또 단엽 산반 중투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지요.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또 무늬는 들어 있습니다. 유명한 개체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9번은 환엽중투입니다. 굉장히 또 이 개체도 색감도 황으로 들어있으면서 녹각 대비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변이 이렇게 한엽변이지만 옆도 후육입니다. 전 입장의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전시작으로 또 준비 한번 해보십시오. 사이즈도 좋고요. 촉수는 지금 한쪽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20cm에 폭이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22만원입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죠. 아주 요즘 중투가 상당히 또 무늬가 예쁘고 하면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이제 수출길도 열리고 해서 전체적으로 가격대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중투는 작품 만들고 촉수 늘리놓으면 금방 또 작품이 만들어지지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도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한엽중투입니다.
네, 환엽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 세 가닥에 무늬도 이렇게 굉장히 화려하게 녹대비도 상당히 우수한 그런 개체지요. 한쪽에 지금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는 가닥수 이렇게 아주 네 가닥으로 건강합니다. 생장점이 다 살아있지요.
변이 예쁜 또 색감도 예쁜 환엽 중투입니다. 아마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게 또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화려한 환엽 중투입니다.
네.
10번은 진주룡입니다. 배양종이지만 홍두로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또 세력을 받으면 엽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한 번 정도 난실해 두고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전진촉하고 촉수 두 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지금 전진촉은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또 전 입장이 깨끗하게 나오고 있죠. 이제 자라면은 굉장히 강엽으로 갑니다. 촉수가 지금 5촉에 자마가 하나 또 큰 게 튀고 있고요. 뒤에 촉은 조금 잘려져 있고 그런 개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꽃은 금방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촉수가 5촉이어서 두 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쁜 홍두화 한번 피워 보십시오. 길이는 11cm에 폭이 1.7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10번 진주룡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아주 또 멋지게 전진촉하고 발전을 많이 해서 잎장도 깔끔하게 이렇게 나왔지요. 촉수는 지금 5촉입니다. 뒤에 요 촉수 작은 촉수까지 하면은 이제 전진촉하고 지금 이렇게 아주 예쁘게 전 입장 깨끗하게 지금 무늬도 발현되면서 나오고 있지요. 꽃이 아주 홍두로 예쁘게 피는 진주룡입니다. 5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11번은
남해소입니다. 아주 원판 소심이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지금 꽃이 이경 이렇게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캡 처리를 또 잘해서 배양을 하시면은 원판 또 황화소심이 피기도 하지요. 그리고 남해소에서 또 변이를 일으켜서 또 복륜으로 나와서 백설공주로 또 유명하지요. 그래서 또 배양하시다가 혹시 변이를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지금 10촉의 꽃이 이경입니다. 보시면 꽃이 상당히 아주 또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길이는 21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잎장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꽃 몇 개 올려서 또 전시작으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잎장들이 아주 깔끔하고 해서 10촉의 꽃 이경이고요. 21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 가격은 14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꽃 피워서 감상도 해보시고 내년에는 꽃 몇 개 더 올려서 또 캡 처리도 하시면은 원판 또 황화 소심으로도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남해소고요. 변이를 일으키면은 또 복륜으로 가끔 나오고 하니까 더 아마
또 행운도 또 따를 수 있겠지요. 그래서 배양하시다가 그 이제 복륜으로 나오면은 대박입니다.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되고 있죠, 백설공주는. 그래도 뭐 그냥 소심으로 이렇게 원판 소심도 아주 예쁩니다, 남해소가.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12번은 자색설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특색 있는 그런 자색설입니다. 보시면은 꽃이 지금 이렇게 삼경이 있습니다. 요 지금 아주 멋지게 자색을 굉장히 화려하게 짙은 자색을 지금 띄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개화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변이 아주 특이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잎이 이렇게 뒤로 벌어지면서 아주 특색 있게 발전을 하는 개체입니다. 꽃도 이렇게 설이 굉장히 짙은 자색을 이렇게 띄고 있지요. 그래서 또 전시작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촉수 9촉의 꽃이 3경입니다. 길이는 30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예쁘게도 꽃 삼경 한번 구경도 해보십시오. 아주 특이한 그런 자색설입니다. 아주 화려하면서 특색 있는 그런 개체들. 네, 이렇게 또 1차로 12품종 준비해서 또 올려봅니다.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입실도 해보시고요. 꽃도 예쁘게도 피워보시고 하십시오. 화요일도 즐겁게 시작하시고요. 오후에 2차에서 또 좋은 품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